제가 읽어드릴 사연은 영어마을입니다.
영어 말요?
와우.
English
English 존 던전 네, 존
English 존 English World.
존.
World 세계 <laughs> 영어 세계요?
<laughs>
예.
English spot.
성우님은 영어를 좀 하시나요?
<laughs> 못해요.
그래서 가만히 있으셨거든요. English 지연? 이거를 왜 여쭤봤냐면은 아무래도 성우일 하시다 보면은 영어 대사도 할 때가 있을 거고 그때마다 어떻게 대처하시는지 좀 궁금하긴 했어요.
나오긴 하는데 많은 양이 아니라서 뭐 하기는 하죠.
솔직히 그 발음에 신경 많이 쓰시죠?
그쵸. 근데 되게 곤란한 경우가 있었어요.
네.
작년에 뭐 하나 녹음을 하는 게 있었는데 영어 문장이 좀 나왔어요.
네.
근데 제가 이제 최선을 다했죠.
네.
그랬더니 너무 굴리지도 말고 너무 콩글리시도 말고 그 어느 중간쯤으로 해달라는 거예요.
네.
너무 힘들었어요.
아, 힘들죠.
네.
Can you speak English? 너무 부리지 마세요. Can you speak English? 아, 너무 콩글리시 하지 마.
맞아요.
이런 것 때문에 되게 어려울 것 같긴 해.
네. 네.
사실 영어를 알면 그 외국인들하고 많이 대화를 하면은 대충 어느 느낌인지는 알 것 같긴 한데 저희가 또 영어는 TV에서만 보잖아요, 거의. 그죠, 영화.
그렇죠.
예, 근데 솔직히 영어가 귀에 들어오진 않잖아요.
보통은 그렇죠. 예.
우리 한글 자막을 보고 있기 때문에.
네.
자막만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저희가 더빙을 하잖아요. 네.
아, 근데 저는 사실 더빙 하면은 예전에는 진짜 우리나라 이런 얘기하면 성우님 앞에다 두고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렇긴 한데 옛날에 영화 같은 거 그 토요명화에서 더빙해서 나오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 네.
그거는 좀 묘하게 어렸을 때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되게 찰떡이 맞았거든요.
<clears throat>
네.
맞아요.
근데 어느 순간 어벤져스 더빙을 한번 눌러본 적이 있는데 먼저 원작을 봐서 그런가?
어.
좀 목소리가
어색한.
좀
어색한 거야.
아.
이질감이 좀 느껴지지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질감이 좀 느낀 거야.
예, 그건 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예전에 그 보셨던 어렸을 때 영화들은 원작도 모르시고
네.
예.
네, 그죠.
그러니까 그냥 더빙된 거를 처음 접하신 거고 어벤져스는 우리가 너무나
네,
맞아,
익숙하고
그니까요.
맞아.
지금 더 많이 알고 계시니까 괴리감이 있을 수밖에 없죠.
예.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그 어벤져스에 대한 그런 원작을 봤기 때문에 저 장면 진짜 멋있는 장면인데 나다 이러면은 뭐지 왜 짜치지 막 이런 생각 때문에 <laughs> 좀 그런 건데
네.
어,
그러면은 그 약간 영화 더빙 맡으실 때 되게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네. 좀 장르가 다른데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는 얼마든지 조금 뭐랄까 더 자유롭게 캐릭터를 구사할 수 있지만 또 창작 애니메이션은 원래 optical이 없잖아요.
네.
원어가 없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훨씬 더 자유롭게 신비 캐릭터 같은 것도 제 맘대로 막 할 수가 있는데 원음이 있으면 아무래도 그 원음의 느낌에서 벗어나면 이제 작품의 어떤 originality도 해칠 수가 있고 하다 보니까 연기하는데 약간 제약도 있어요.
아. 어.
더빙을 하는 이유는 사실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는 애니메이션 퀄리티가 너무 좋아져서 그 세세한 움직임, 표정의 변화 같은 것들을 자막을 보는 순간 다 놓쳐버립니다.
아, 맞아요.
네. 그래서 제가 겨울왕국을 원작으로 한번 보고 그리고 더빙판을 봤는데 와, 원작의 초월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네.
더빙이.
맞아.
네, 네, 네.
겨울왕국은 잘했어요.
네. 저도 사실 예전에는 더 성우가 되기 전에는 성우가 뭔지도 몰랐을 때는 약간 그런 쪽으로 더 관심이 있었지만 이게 성우라는 직업이 어떤 건지 알고 나서는 더빙에 굉장히 큰 관심을 갖게 되고 보시면 게임 같은 것도요.
네. 아, 그러니까요.
원어로 돼 있는 것과 우리나라로 와서 localizing 된 대사들로 들었을 때 와, 이거 진짜 찰떡이다 하는 경우가 엄청 많거든요.
너무 많아요.
예, 예, 예.
너무 많아요. 오히려 말씀하신 초월한 게 되게 많죠.
맞아요.
네.
그래서 약간 우리나라 정서에 맞게끔 애니메이션도 그렇고 영화들도 그렇고 외국 정서에 맞는 대사들이 이 상황에서 저런 대사가 무슨 뜻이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PD님들과 저희가 작업하면서 다 그런 작업을 거쳐가서 하는 거기 때문에 예전보다 훨씬 더 좋아졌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와, 예전보다 훨씬 좋아졌죠.
네네네네.
예.
저는 더빙 더 좋아해요. 한글로 나오잖아요.
음.
영어 자막이.
맞아요.
그러면 캐릭터를 놓쳐가지고 보고 싶은데 그 장면을.
맞아요, 맞아요.
그 방금 전에 성우님의 얘기를 그대로 복붙하시네.
맞아요.
아, 저도 미세한 걸 놓치지 않기 위해서 더빙을 봤습니다.
아, 진짜로. 아, 형님 근데 두 번 보잖아요, 형님은.
전 자.
네, 그렇죠.
그러면 제가 나온 것만 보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슈퍼소닉, 슈퍼배드 뭐 이따가 얘기할 거지만 어쨌든
오.
슈퍼배드.
거기에서 그 키 큰 루시원 저예요.
어! 진짜요?
네.
한 번만 목소리 내주시면 안 돼요?
그렇지.
오! 오!
그렇지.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똑같은데?
<laughs> 뭐예요?
<laughs> 자네 성우가 돼볼 생각 없는가?
아, 난 진짜 관심이 되게 많아.
그릇이?
그 2부터 나오는데 2 한번 보세요.
예.
진짜 재밌어요. 제가 재밌게 했거든요.
저 봤어요. 2 보고 3 봤고.
더빙으로 안 봤잖아요.
꼭 볼게요. <laughs> 대본 적은 다음에 더빙 한번 해볼까?
병마수로 하면 재밌습니다, 형님.
아, 병만 말고 진짜 진지하게 임마.
진짜로.
진지하게.
근데 형 잘할 것 같아.
우리 옛날에 무한도전에서 한번 해본 거 있잖아.
네, 그 딱 머릿속에 생각나요.
무한도전에서 저 나왔잖아요. 네.
나 기억났어.
우와.
아, 미쳐. 그 남자분이랑 맞죠? 남자 성우분이랑.
네네네네네네네네.
황강이 그때 그 맞죠?
네네네네.
아, 진짜 재밌게 봤거든요, 그
네네네네. 거기서도 제가 있었습니다. 네.
나
편을.
맞아, 맞아, 맞아.
기억났다, 기억났다.
막 코난 연기하고 막 이래가지고 서로
진짜 너무 웃겼는데 진짜.
하루 종일 녹화했어.
싸우고.
하루 종일.
<laughs> 너무 재밌게 봤어, 그때.
<laughs> 좋아요. 그러면 제가 사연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눈 맞은 감귤님 사연입니다. 어릴 적 있었던 일을 사연으로 보내보려고 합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가위에 많이 눌렸고 악몽도 자주 꿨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날 사연을 보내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다니던 초등학교에는 전통이 하나 있었어요.
바로 6학년이 되는 해마다 영어마을이라는 곳으로 1박 2일 캠프를 갔습니다. 저도 6학년이 되고 이 영어마을로 캠프를 가게 되었습니다. 이 초등학교를 나온 사람이라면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이 동네에는 유명한 전통이었어요. 그런데 여기를 다녀온 선배들은 하나같이 이 영어마을에 귀신이 나온다고 겁을 줬습니다. 매년 새로운 괴담이 생길 정도로 무수히 많은 괴담들이 있었어요. 단체 사진을 찍었는데 누구 뒤에 팔이 하나 더 있었다는 둥, 새 슬리퍼를 가져갔는데 자고 다음날 보니 귀신이 질질 끌고 다녀서 밑바닥이 다 헐어 있었다는 둥, 정말 듣도 보도 못한 괴담이 많았어요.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는 으 이러며 무서워하다가도 막상 돌아서면 에이 장난이겠지 하며 웃어 넘겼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빠르게 흘렀고 어느덧 저도 영어마을로 캠프를 떠나게 되었어요. 거창하게 영어마을이라고 불렀지만 실상은 산속에 있던 폐교를 개조해 만든 조그만한 캠핑장 같았습니다. 살짝 리모델링 되긴 했지만 전형적인 작은 폐교 같은 느낌이었어요. 옛 학교답게 강당도 있었는데 강당이라고 부르기 뭐한 작은 강당이었습니다. 구조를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복도를 중심으로 복도 끝에 선생님들 숙소가 있었고 그 옆방이 여자방, 또 그 옆방이 남자방이었습니다. 선생님 방 반대편 복도 끝엔 남녀 화장실이 각각 있었어요. 방도 그리 크지 않아 침대도 없이 바닥에 이불만 깔고 자는 구조였어요. 방이 이렇게 작다 보니까 수용 인원이 부족해 학교에선 하루에 한 반만 데리고 가 캠핑을 했어요. 첫날 일정이 끝나고 잠자리를 준비했습니다. 복도에 켜둔 불빛만 조금씩 방 안으로 들어올 뿐 방 안은 비교적 어두웠지만 딱히 무섭지는 않았어요. 오랜만에 집이 아닌 밖에서 잠을 자기 때문에 설렌 소녀들의 제잘거림만 여기저기서 꽃을 피웠습니다. 친구들도 영어마을의 소문을 익히 들어 알고 있었는지 저마다 알고 있는 괴담을 막 꺼내놓았어요. 시시콜콜 뻔한 이야기는 금방 무시받았지만 진짜 무서운 이야기는 여기저기서 으악 소리가 나올 정도로 평이 좋았습니다.
감귤아, 화장실 같이 가주면 안 돼?
당시 친하게 지내던 단짝 친구가 계속되는 괴담에 무서웠는지 화장실을 같이 가자고 했어요. 저도 자기 전에 다녀오면 좋겠다 생각해 흔쾌히 복도로 나섰습니다. 복도 불빛은 썩 밝지 않았지만 그래도 걸어다닐 수 있을 정도였어요. 먼저 볼일을 보고 나온 저는 세면대에 손을 씻으며 친구를 기다렸습니다.
아, 빨리 나와.
친구를 재촉하다 문득 복도 건너편을 바라봤어요. 세면대 옆으로 화장실 문이 있었는데 금방 나갈 생각이라 문을 활짝 열어놓았죠. 복도 반대편으로 선생님이 묵고 있는 방문이 보였습니다. 방문은 옛날 학교답게 미닫이 문이었죠. 그런데 방문 앞 복도에서 담임 선생님이 손을 짚고 바닥에 앉아 있었어요. 담임 선생님의 뒤통수가 보였거든요. 왜 복도에 선생님이 저러고 있지? 가장 먼저 든 생각이었습니다. 이런 생각을 하니까 의문점은 꼬리에 꼬리를 물었어요. 방 안이 좁나? 하지만 선생님은 방을 혼자 쓰는데 그럴 리가.
이런 생각을 하는데 뒤통수가 휙 제 쪽으로 고개를 돌렸습니다. 저랑 눈이 마주쳤어요. 보기와는 달리 어른이라기보단 저보다 어린 남자 꼬마아이 같았죠. 그런데 분명 눈을 맞췄는데 눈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두 눈덩이가 뻥 뚫려 희미한 복도 불빛만 송송 그대로 통과했어요. 뭔가 잘못됐음을 직감한 저는 일단 세면대 쪽으로 바짝 몸을 숨겼어요. 혹시나 헛것을 봤나 싶어 고개를 살짝 빼꼼 내밀어 보았지만 여전히 정체불명의 그것은 절 빤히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너무 놀란 저는 친구가 나올 때까지 그렇게 세면대에 바짝 붙어 숨어 있었어요.
너 거기서 뭐해?
쉬쉬. 복도에 누구 있어?
뭐?
복도에 누구 있냐고?
친구는 어리둥절했지만 저를 뒤로하고 복도를 확인해줬어요. 아무도 없다는 말을 듣고도 안심이 되지 않았던 전 아까처럼 고개만 빼꼼 내밀고 복도를 확인했습니다. 친구 말처럼 아까와는 달리 아무도 보이지 않자 저는 얼른 친구를 데리고 방으로 들어갔어요. 방에 들어가자마자 무용담처럼 방금 귀신 본 썰을 막 풀었습니다. 이야기꽃을 피우다 자정이 가까워지니 하나둘 친구들이 잠들기 시작했어요. 잠도 전염성이 있는지 저도 졸음이 몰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천장을 바라보고 누워 아까 복도에 있던 귀신을 떠올렸어요. 아까 그 형체는 무엇이었을까? 왜 나에게 나타난 거지? 그런 생각을 막 하는데 천장에 이상한 게 하나 보였습니다. 갈색 점 하나가 조그맣게 보였어요. 저게 뭔가 싶어 눈 하나 안 깜빡거리고 집중해서 바라보는데 이상하게 갈색 점이 점점 커지는 기분이었어요. 갈색 점은 점점 커지더니 어느새 눈앞까지 올 정도로 아주 커졌습니다. 그제서야 저는 그 갈색 점의 정체를 알 수 있었어요. 그 정체는 바로 갈색 머리를 산발로 풀어헤친 귀신의 얼굴이었습니다. 입은 쭉 찢어졌지만 눈은 해골처럼 뻥 뚫려 있어 눈두덩이가 시커맸어요. 이상하게 소리를 지르고 싶었지만 목소리는 전혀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직 잠들지 않은 몇몇 친구들이 조잘거리는 목소리가 들렸음에도 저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죠. 갈색 머리의 귀신과 거의 뽀뽀할 정도로 가까워지자 저는 너무 무서워 눈을 질끈 감았어요. 몇 초 뒤 슬며시 실눈을 뜨니 또 보이지 않아 그대로 기절하듯 잠들었습니다. 갈색 점부터 시작해 귀신과 마주치기까지 불과 몇 초가 되지 않았지만 저에겐 마치 슬로우 모션처럼 길게 느껴졌어요. 영어마을에서 겪었던 일들을 추억의 한 조각으로 보관하고 싶었지만 며칠 뒤 관련된 한 사건이 또 하나 벌어졌습니다. 쉬는 시간 책상에 엎드려 잠을 잤는데 꿈 하나를 꿨어요. 며칠 전 갈색 머리 귀신을 봤을 때처럼 제가 그 방 천장을 바라보며 누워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때도 어렸지만 몇 년은 더 어린아이로 변해 있었어요. 천장을 바라보며 갓난아이처럼 서럽게 울고 있었죠. 게다가 저뿐만 아니라 또래 다른 아이들도 여러 명이 서럽게 울었어요. 그야말로 대성통곡을 하고 있었는데 얼마 안가 그 이유를 알 수 있었습니다. 제가 자고 있던 교실 형태의 방이 화염에 휩싸여 있었거든요.
불구덩이는 얼마 안가 천장까지 집어삼켰고 천장에서 불똥 하나가 튀어나와 제 입속에 떨어졌습니다. 그 순간 혀로 확 뜨거운 통증이 몰려왔고 저는 발작하듯 잠에서 깨고 말았어요. 그런데 분명 꿈임에도 불구하고 혓바닥이 타들어가는 듯 통증이 가시지 않았습니다. 너무 쓰라리고 이상해 교실 뒤쪽에 있던 거울 앞으로 달려가 혀를 내밀어 보았어요. 놀랍게도 제 혓바닥 중앙에 정말 뜨거운 거에 데인 듯한 동그란 자국이 남아 있었습니다. 지금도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지 정말 미스테리예요. 후에 친하게 지내던 동네 언니 오빠들을 만나 영어 마을의 과거에 대해 들을 기회가 생겼어요. 그 언니 오빠들도 다 그 초등학교를 졸업해 영어 마을에 대해 익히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한 언니가 해주는 말이,
너가 잤던 그 방 있지? 거기가 옛날엔 유치원이었대. 근데 유치원 선생님들이 밤에 애들 나올까봐 문을 잠가놨는데 글쎄 그때 불이 났다는 거야.
저는 이 말을 듣고 정말이지 입을 다물 수가 없었어요. 제가 꿨던 꿈이랑 너무나 똑같았으니까요. 게다가 그 불구덩이 속에서 아이들을 구하려다 선생님 한 분이 같이 변을 당했대요. 그런데 죽은 선생님이 갈색 단발머리 여자였다고 합니다. 제가 겪었던 일과 너무 딱딱 맞아들어 소름이 돋았습니다. 언니 오빠들에게 사연을 전해 듣기 전까지 저는 제가 봤던 걸 한마디도 꺼내지 않았거든요. 영어마을에서 겪었던 오싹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복도에서 봤던 남자 귀신은 그때 죽은 아이 중 하나였을까요? 또 제가 봤던 단발머리의 여자 귀신은 정말 그 선생님이었을까요? 그 영어 마을에는 정말 귀신이 나타나는 걸까요?
여기 이야기를 보면은 유명한 괴담이 많다고 많은 곳이라고 나왔는데
네.
네.
이런 이야기가 많다는 거는 귀신이 진짜 많이 보여서 이런 이야기들이 많은 거 아닐까요?
이런 괴담이 생성되기까지 다 이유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뭔가 이런 귀신을 많이 본다라는 거는 사실 이제 시대가 지나면서 많이 퇴색되고 잊혀지지만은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그 사건을 덮다 보니까 이야기가 그렇게 나온다.
어.
아,
예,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조건 귀신이 나온다라기보다는 그때 당시 이제 화재 사건이 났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그 밑에 또 6학년이 된 아이들은 알고 있을 거고 또 6학년 된 애들도 알고 있을 거고 그 사건으로 인해서 야, 나 뭐 봤어.
맞아요.
그때 그 사건 때문에 죽었던 애들일까? 라는 얘기들이 이제 점점 내려오다 보면은 나중에는 야, 거기 귀신 나온대. 이렇게 된다라고 봐서 저는 여기서 귀신이 있다는 것도 이제 사연을 통해서 알게 됐지만은 결국은 사건이 있다는 걸 알리기 위해서 이제 뭐 그런 메시지를 계속 던지는 게 아닐까, 아이들끼리도.
그러면 정말로 사연처럼 이런 사고가 만약에 있었다면 계속 영어 마을을 운영하면 안 되는 거 아닐까요?
근데 그거는 사실상 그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뭐를 하면 안 된다는 거는 아니죠.
네. 네.
그러면 도로를 다 폐쇄해야 되는데 도로도 같은 거잖아요. 사고가 났으면 도로가 있으면 안 되는 거.
그쵸.
단지 이제 사고가 났을 때는 뭐 때문에 사고가 냈는지에 대해서 이제 다시 점검을 해야 되고 안전 설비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근데
재발하지 않게.
예.
그렇게 접근하니까 맞네요, 정말.
맞죠. 예.
재발 방지.
진짜.
오.
그 약간 그 화재가 났다는 것도 사실상은 어떻게 보면은 아이들의 괴담일 가능성이 커요.
네네.
뭐 선생님들도 아시겠죠. 그렇게 사고가 나면은 안 했겠죠, 사실.
네네네네.
그쵸, 그쵸.
맞죠, 맞죠.
그거 맞습니다.
예, 안 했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또 다른 괴담이고 아이들끼리 내려오는 그런 무서운 괴담일 가능성이 크다.
음.
네, 오늘 녹화는 역시나 믿고 보는 성우님과 함께해서 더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음.
또 신비 성우님답게 신비로운 이야기를 많이 들려주지 않았나 생각을 해요. 우리 카노 뱅지는 오늘 방송 어땠나요? 네, 알겠습니다. 성우님 오늘 녹화 어땠는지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사실 이렇게 막 무서운 얘기 모여가지고 하는 거 너무 좋아하는데 이렇게 뭔가 전문적으로 <laughs> 하시는 분들이랑 같이 이야기를 나누니까 더 실감나고 몰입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너무, 너무, 너무 재밌었습니다.
저희는 또 이렇게 공포 쪽에 같이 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은 성우님은 공포 쪽은 아니지만 그래도 공포 콘텐츠를 하시는 성우님이다 보니까 뭔가 되게 정감이 가고 되게 공감대도 좀 많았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나와주셔서 저희는 항상 감사하다는 생각이 좀 있네요, 진짜로. 우리 카노 뱅진 씨도 그렇게 생각하죠?
무조건요.
네.
네. 조현정 성우님, 저희 공포라디오 구독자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 여기 너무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영광이었고요. 다음에 또 공포 좋아하는 동료 성우들이랑 또 불러주시면 와가지고 더 재미있게 수다 떨 수 있을 것 같아요. 꼭 불러주시고요. 또 저 소식을 하나 전할 게 있는데요.
네네.
그 신비아파트가 극장판이 지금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아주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실 텐데 극장판이 올 겨울에 지금 열심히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오.
제작진 분들께서.
음.
그래서 올 겨울에 드디어 신비아파트 극장판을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꼭 보고 싶다.
여러분들 꼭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만 더 얘기할게요.
네네네네.
제가 디즈니 플러스에서 2월 19일 수요일 날 공개된 작품인데요. 디즈니와 픽사가 콜라보한 작품 모두의 리그 이기거나 지거나라는 작품이 지금 2개 에피소드가 공개됐거든요. 총 8개 에피소드인데 저는 거기서 로셸이라는 역할을 맡았고 그 외에 다수 역할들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너무 즐겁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매주 수요일 디즈니 플러스에서 만나요.
아, 저는 이제 <laughs> 친하니까 좀 응원하면서 볼 것 같아요.
음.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이제 뭐 식구죠, 뭐.
아, 객, 예, 19.
네, 개식구. 네.
객식구.
예.
객19.
자, 윤시원의 공포라디오 여러분들의 무서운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무서운 경험을 하셨거나 알고 계신다면 여기 위에 보이시죠? 예, 이메일 주소가 보이실 거예요. 이 주소로 사연 보내주시면 되고요. 윤시원 팬카페 또는 디스코드에 남길 수 있으니 많이 많이 보내주시면 저희가 확인하고 사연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다음 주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빠빠빠.